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PC와 모바일 사용 시에 부족한 용량 때문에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별도의 외장하드 기기 필요 없이 무료로 인터넷만 되는 환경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파일을 옮기고 다운받고 보관할 수 있는 무료 웹 클라우드 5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옛날처럼 USB나 외장하드를 들고 다닐 필요 없이 웹 클라우드로 대용량 파일을 관리할 수 있는데요. 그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무료로 기본 용량을 지원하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대표적인 웹 클라우드 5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무료 웹 클라우드 베스트 5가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무료 웹 클라우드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네이버 마이박스입니다. 네이버 마이박스는 네이버 회원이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웹 클라우드로 무료로 기본 30GB를 제공하는 충분한 용량의 클라우드라서 많은 분들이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디자인 작업이나 전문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면 30GB 정도만 돼도 충분히 대용량으로 사용할 수 있고, 저처럼 디자인 작업을 하거나 여러 파일들을 관리해야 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요금제가 있으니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구매하셔도 좋겠습니다. 네이버 마이박스는 월 요금제로 지불되는 방식으로 무료 플랜을 제외하면 총 4개의 플랜이 있는데요. 월 1,650원은 80GB를, 월 3,300원은 180GB를, 월 5,500원은 330GB를, 월 11,000원은 2TB를 제공합니다. 또한 제가 직접 몇 년간 사용해보면서 느낀 네이버 마이박스의 장점은 파일을 옮기고 다운받는 게 굉장히 쉽고 편하고, 네이버 메일로 대용량 파일을 업로드할 때 네이버 마이박스에 업로드가 된 파일이라면 메일 파일 첨부해서 별도의 업로드 시간 없이 바로 업로드가 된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추가로 마이박스에서는 모든 유형의 파일들을 업로드하고 내려받기가 가능한데요. 사진과 이미지, 동영상, 한글 문서, 엑셀 문서, 디자인 파일, 기타 파일 등등 모든 파일을 쉽게 drag and drop으로 업로드시키고 내려받기가 가능해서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또한 무료로 제공되는 30GB도 충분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모르셨던 분들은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무료 웹 클라우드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네이버 마이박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원드라이브입니다. 원드라이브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운영하는 웹 클라우드 플랫폼으로 무료로 기본 5GB의 저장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해당 클라우드의 특징은 여러 명이 함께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으로 가족 또는 친구와 함께 여러 파일과 문서들을 공유하고 업로드 및 다운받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시 접속을 해도 튕기는 현상이 없어서 여러 명이 한 번에 웹 클라우드를 사용하기에 최적인데요. 요금제는 기본 무료를 제외하면 월 8,900원에 개인으로 사용할 수 있는 1TB의 용량과 월 11,900원에 6TB 최대 6명이 사용할 수 있는 플랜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개인이 사용할 때와 회사나 가족, 친구들과 함께 공동으로 사용할 때의 상황에 따라서 보다 적합한 플랜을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추가로 원드라이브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운영하는 웹 클라우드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워드나 엑셀, 파워포인트 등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파일들의 관리가 용이하다는 점도 있는데요. 모바일 버전에서는 자동으로 사진을 백업해주는 기능도 있어서 혹시나 사진을 모르고 삭제하거나 찾아야 할 때 쉽게 원클라우드 어플을 사용해서 사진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원클라우드는 앞서 알려드린 네이버 마이박스보다는 무료로 제공하는 용량이 적지만 마이크로소프트사와 관련된 파일 유형을 주로 작업하고 관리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무료 웹 클라우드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원드라이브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드롭박스입니다. 드롭박스는 독특하게 웹 클라우드 서비스를 중점으로 운영되는 플랫폼으로 그만큼 웹 클라우드 서비스와 기능적인 부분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쉽게도 기본으로 제공되는 무료 버전은 2GB라는 상대적으로 적은 용량을 제공하기 때문에 무료로 사용하기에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 드롭박스 내로 친구를 초대하면 무료로 추가 용량을 친구 한 명당 500MB씩 최대 16GB까지 받을 수 있어서 무료로 드롭박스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친구 초대를 통해 용량을 충분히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저처럼 디자이너 분들이나 파일 관리를 전문적으로 하셔야 하는 분들 중에서 비용을 지불하고 웹 클라우드를 사용한다고 할 때 드롭박스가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요금제는 무료 버전을 제외하고 4개가 있고 요금에 따라 2TB, 3TB, 9TB, 15TB로 구분이 되는데 사실 2TB만 되더라도 웹 클라우드로 충분히 장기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유료로 사용하실 분들은 요금제 중에서 가장 저렴한 9.99달러 약 13,000원 정도 되는 가격인 2TB 요금제를 추천드립니다. 드롭박스는 파일을 버전별로 모두 보관이 가능하고 덮어쓴다고 해도 원복이 가능하며 로컬 컴퓨터의 파일 탐색기에서 작업이 가능해서 드롭박스에서 제공받은 용량을 내 컴퓨터의 용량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무료 웹 클라우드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드롭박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구글 드라이브입니다. 구글 드라이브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용하는 구글에서 운영 중인 웹 클라우드로 구글 계정만 있다면 누구나 무료로 기본 15GB의 웹 클라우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또한 구글과 관련된 다양한 파일 및 서비스들, 예를 들어 독스나 지메일, 화상회의인 미트, 구글 시트와 캘린더 등에서 구글 드라이브와 연동지어 파일 관리를 보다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구글 드라이브는 무료 버전에서 15GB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별도의 비용 지불 없이 장기간 사용하기 좋은 무료 웹 클라우드로 볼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15GB면 굳이 돈을 내지 않고 무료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만약 용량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면 매달 10.80달러 약 14만원 정도의 금액으로 2TB의 웹 클라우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네이버보다 구글이 더 많이 사용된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구글과 관련된 다양한 서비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구글을 주로 사용하고 지메일을 통해 메일을 주고받는 분들이라면 고민 없이 구글 드라이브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용 방법도 어렵지 않은데요. 구글 계정만 생성하면 15GB의 구글 드라이브 storage를 무료로 제공해주고 지메일에서 25MB 이상의 대용량 파일을 첨부하게 되면 구글 드라이브에 자동으로 업로드되어 전송이 되는 구글과 관련된 서비스들을 편리하게 연결시켜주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무료 웹 클라우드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구글 드라이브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로 아이클라우드입니다. 애플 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몰라서는 안되는 아이클라우드는 애플사에서 운영하는 웹 클라우드로 무료로 기본 5GB의 웹 클라우드를 지원하는데요. 아이클라우드는 특히 보안이 철저하고 연동성이 까다로운 애플 기기와 파일들을 쉽게 연결시켜주고 보관하고 관리할 수 있는 웹 클라우드로 아이폰에서 촬영한 사진을 바로 맥북에서 보고 집에 맥북에서 편집하던 영상이나 다양한 작업물들을 아이패드로 외부의 카페 등에서 작업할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연동성을 제공해주는 웹 클라우드입니다. 아이클라우드는 계정 단위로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이 주어져서 아이폰과 아이맥, 아이패드 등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애플 기기 내에서 동일한 계정으로 연동만 해두면 어떤 기기에서 무슨 작업을 하든지 실시간 백업과 동기화가 이루어져서 사용성에서 편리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계정당 5GB가 무료로 제공되고 이보다 더 많은 공간이 필요하다면 추가 용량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아이클라우드는 연간 결제가 없고 월 결제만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고 웹 클라우드 플랜은 50기가부터 최대 12TB까지 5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이처럼 무료 웹 클라우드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아이클라우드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무료 웹 클라우드 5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여러 웹 클라우드 중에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대표적인 무료 웹 클라우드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웹 클라우드를 참고해서 여러분들의 부족한 용량 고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5가지 웹 클라우드들 이외에도 알아두면 좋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에 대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알아두면 좋은 프로그램들의 정보들을 정리하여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각종 프로그램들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